매년 유월은 호국보훈의 달이죠. 특히 현충일, 육십민주항쟁 기념일, 육이오 전쟁, 육이구 제이 연평해전 등에서 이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희생을 기리고 애국정신을 되새기는 분이 많은데요. 이에 과거의 전쟁을 기억하고 미래의 평화를 기억하는 우리나라 유일의 전쟁사 종합박물관인 전쟁기념관으로 문화가 있는용산이 안내합니다. 전국 현충시설 만족도 오 년 연속 일 위, 전국 공공기관 만족도 오 년 연속 우수기관 선정, 세계 여행객이 선정한 대한민국 대표 명소 삼 위, 국민 중 역사의 자부심을 느끼는 비율 육십육 점 육 퍼센트, 국가 유공자의 존경심을 느끼는 비율 칠십일 점 삼 퍼센트, 전쟁 발발 시 지원 의향이 있는 비율 칠십오 점 육 퍼센트로 나라사랑 의식을 드높인 주역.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개관, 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이한 전쟁기념관은 유물과 패널을 통한 설명 위주의 단순 전시에서 탈피, 보고 듣고 만지며 온몸으로 체험하는 복합 전시로 탈바꿈하며 대한민국 안보 호국의식 함양의 산실로 자리매김했습니다.